아, 네. 여러분 잘 쉬셨나요? 잘 녹화가 되고 있나? 아, 네. 녹화가 되고 있네요. 네. 아, 좀 전까지 이제 2주차를 봤고요. 자, 3주차 헌법과 민주주의 강의안 펼쳐보시겠어요? 다 펼치셨나요? 좀 더 기다려 드릴까요? 음. <laughs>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죠, 여러분. 네. 미세먼지가 극성이라 밖에 나가면 약간 좀 예민하신 저 학생님들께서는 목이 컬컬하다? <laughs> 네, 뭐, 목이 아프다? 따끔거리다? 뭐, 네, 어떤 표현이든 그럴 것 있을 것 같은데, 네, 저도 뭐, 이렇게 밖에 한 번씩 나갔다 오면, 네, 어, 얼굴이 엄청 땡기더라, 땡긴다? 뭐, 땡긴다는 게 아니고, 막 뭐라 그러죠? 막 얼굴에 뭐가 덕지덕지 뭐가 붙는다? 이런 느낌인가요? 아, 얼굴이 뭔가 좀, 뭔가, 막 그래요. 뭐가 막 얼굴에, 뭐 그래요. 네, 가렵고. <laughs> 그래서 잘 씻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날씨가 따뜻해서 산책을 나가고 싶은데, 네. 또 미세먼지 때문에 또 좀 그렇고요. 네. 여튼, 여러분, 네. 집에서 아마 좀 있으면서 힐링하고, 네. 좀 이렇게 미세먼지가 좀 좋아지고 하면, 뭐 마스크를 써야 되겠지만, 네, 밖에 나가서 좀 이렇게 뭐 이렇게 걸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저희 저번 시간에, 네. 저번 시간에 자, 헌법의 단계 구조까지 봤죠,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자, 헌법의 기능과 특성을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다 하지는 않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뭐, 한, 뭐, 만 하고, 네. 자, 세 번째로 헌법의 기능과 특성. 자, 조금 전까지 우리는 자, 헌법의 두죠. 역사적 발전 단계에 따른 자, 헌법을 봤고, 그 다음에 헌법의 어떤 단계 구조에 대해서 봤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헌법이 과연 자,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한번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자, 헌법의 기능은 첫 번째로 기본권 보장 기능이겠죠, 여러분. 자, 헌법이 왜 기본권 보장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즉 헌법의 제1차적 기능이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될 게 뭐냐면 헌법은 왜 기본권 보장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게 바로 헌법의 왜 제1차적 기능이 되었느냐. 자, 이거는 당연히 역사적 발전기에 따른 헌법에 봤을 때 국민들이 쟁취한 거죠, 여러분. 네. 국민들이 근대 입헌주의 헌법 때 이 기본권을 쟁취한 거고, 결국에는 국가의 존립, 즉 국가가 국가의 조직과 구성에 관한 그런 사항들을 헌법에 규정해 놓은 것도 결국은 국가 권력이 자의적으로 행사되지 않고 뭐죠? 헌법과 법률에 따라 정해진 절차에 따라 국가가 가진 자기의 권한을 국민들에게 행사하여야 한다. 자, 이런 자의적인 국가의 권력 행사를 방지하기 위한 것은 결국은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서 필요한 거고, 이 두 가지가 파이팅이 됐을 때 당연히 국민의 기본권에 관한 그 규정이 국가 조직과 구성에 관한 그런 규정보다는 더 우열에 있다. 우위에 있다. 자, 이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헌법은 자연스럽게 어떤 기능이 제1차적 기능으로 부각이 되느냐? 그렇다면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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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국민의 기본권 보장 기능이 뭐죠? 헌법의 제1차적 기능이 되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죠? 권력 통제 기능. 자, 우리가 권력이라 하면 흔히 삼권을 얘기하는데 삼권 분립, 삼권 분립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삼권을 얘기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입법, 행정, 사법인 거죠. 자, 입법, 행정, 사법에 각 권력을 배분하여 자, 행사케 하고 상호 견제한다 이런 거죠. 결국은 뭐냐면 예전에 고유한 의미 헌법 때 절대군주 시대에 절대군주가 입법, 행정, 사법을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법률을 제정을 하고 본인이 행정을 하고 본인이 법률을 제정을 해서 본인이 뭔가 잘못을 했는데 본인이 셀프 재판을 하는 거죠, 본인을. 그렇죠. 왜냐하면 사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이 세 개가 뭉쳐 있으면 뭐죠? 독재가 되고 이 독재가 된다는 것은 결국은 뭘 의미해요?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헌법에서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해야 되는 이 헌법의 목적에 따라서 야, 봤더니 절대군주 시대에는 입법행정사법을 다 군주가 가지고 있었다니까 군주가 독재를 하면서 우리의 기본권을 자꾸 건들더라. 야, 이제는 헌법에다가 약속을 해라. 입법행정사법을 다 한 곳에 모아놓지 말고 다 찢어놔라. 이런 거죠, 여러분. 예를 들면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권력 분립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입법행정사법을 다 각각 다른 기관에 줘라. 그래서 서로 상호 통제하고 견제하게 해라. 그래야 뭐가 보장이 돼요? 제 헌법의 제1차적 기능에 자, 기본권이 보장되게 되니까 자, 그렇게 해라 하면서 자, 헌법의 기능의 두 번째로 뭐냐면 이 권력 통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권력 통제 기능은 결국은 뭐예요? 어떤 걸 보장하기 위해서? 네, 국민의 기본권을 자, 보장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국가의 조직 기능. 자, 그렇죠. 헌법은 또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면 자, 국가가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국가의 조직 구성에 관한 사항이 헌법에 들어있다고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여러분. 고유한 의미의 헌법은 다 결국은 국가의 조직과 구성에 관한 그런 사항들인 거죠, 여러분. 자, 그런 사항들이 오늘날 현대 법치주의 헌법까지 쭉 같이 내려온 거죠. 자, 그래서 헌법의 세 번째 기능을 얘기할 때, 자, 국가의 조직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자, 국가의 조직의 효율적 운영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위한 적절한 조직 기구가 있는지, 그 다음에 권한 행사나 통제 방법 등을 규정한 게 바로 뭐냐면 국가의 조직 기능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헌법의 세 번째 기능은 네, 국가의 네, 조직 기능이죠, 여러분. 네. 잠시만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도 좀 스트레칭 좀 할래요? 네, 이 시간, 네, <laughs> 스트레칭 한번. 죄송합니다. 갑자기 어깨가 결려가지고 <laughs> 늙었나 봐요, 저도 이제.
네, 자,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번 쭉 한번 뭐 따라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여러분도 한번 스트레칭을 해서 네, 좀, 네, <laughs> 무료함을 한번 달려보시겠어요? 네, 이해하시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자, 헌법의 기능 중에서 결국은 국가의 통제 기능이라든지 국가의 조직 기능은 당연히 국민의 기본권 보장 기능을 위해서 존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물론 이 국가의 조직 기능이 효율적으로 국가를 운영하기 위한 그런 조직도 되지만 결국은 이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목적, 이 목적이 결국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국가가 이 공동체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어떤 적절한 조직과 기구를 갖추는 거고, 결국은 그 적절한 조직 기구들이 갖춰지면 거기에 대한 어떤 권한 행사나 통제 방법도 같이 규정을 하면서 뭘 보장하냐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을 하는 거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 헌법은 그 다음에 다원주의. 다원주의가 뭐죠? 다원주의는 아시죠, 여러분? 네, 다원주의. 자, 다원주의와 국민 통합 기능을 한다. 자, 다원주의라는 게 뭐냐면 결국은 쉽게 얘기하면 다양한 생각인 거죠. 다양한 생활 양식, 다양한 생각. 자, 다양성을 보장하는 거죠. 국민이 어떤 생활 양식으로 살 거냐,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살 것이냐, 이런 다원주의를 보장을 함과 동시에 당연히 이런 다원주의, 즉 각자 다른 생각과 다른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는 국민들이 한대 국가라는 이 공동체 내에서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당연히 다원주의도 보장하지만 헌법은 거기에 반해서 이 다원주의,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국민을 더 통합을 시켜야 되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어야겠죠, 여러분. 안 그러면 국가 자체가 분열이 되니까. 이해하시나요? 그러니까 역설적이고도 다원주의도 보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다원주의의 바탕으로 한 그 각기 다른 생각을 가진 국민들, 각기 다른 생활 양식을 가진 국민들을 통합하는 기능도 같이 헌법에서 가지고 있는 거죠. 이해하시나요? 네. 그게 바로 무슨 다원화된 사회의 어떤 다양한 여러 가지 계층들의 이익을 보호하고 상호 간의 이익 충돌 시에 합리적으로 조절하는 기능이 바로 헌법이 가지고 있는 기능이다. 자, 그렇죠. 자, 1차적으로는 기본권 보장 기능. 두 번째로는 뭐죠? 두 번째로 위에 보세요, 여러분. <laughs> 네. 자, 권력 통제 기능. 자, 세 번째로는 국가 조직 기능. 네 번째로는 어떤 다원주의와 국민 통합의 기능을 자, 헌법이 가지고 있다. 자, 이런 거죠, 여러분. 아, 밑에는 조금 쉬운 거니까 빨리 좀 나가볼게요, 여러분. 자, 헌법의 특성. 자, 첫 번째로 헌법은, 자, 헌법. 자, 법인 거죠. 법이기 때문에 규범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규범은 뭐죠? 사회 생활 규칙인 거죠, 여러분. 누구나 뭐죠? 그 공동체 안에서 살려면, 그 공동체 내에서 평화롭게 공존하고 살려면 누구나 지켜야 되는 뭐죠? 규칙. 자, 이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자, 규범이라고 하죠. 사회생활 규칙을 그 규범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사회생활 규칙을 우린 규범이라고 합니다. 이 사회생활은 뭐죠? 공동체 내에서의 생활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자, 그래서 이 헌법의 특성 중에 첫 번째 특성이 뭐냐면 규범성을 갖는 거죠. 당연히 법이기 때문에. 자, 첫 번째로 법 규범성. 그렇죠. 당위 규범으로서 법 규범이다. 자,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고 국가 권력의 행사를 규율하고 있다. 자, 당위 규범이라는 거죠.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그런 거죠. 당위 규범인 거죠. 자, 이 당위 규범으로서의 법 규범입니다. 누구든지 어떤 국가, 어떤 공동체든지 이 공동체 내에서 생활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지켜야 된다. 그게 바로 당위 규범인 거죠. 그래서 이 헌법은 자, 당위 규범으로서 이 법 규범이고, 자, 그리고 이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을 하면서 국가 권력의 행사를 규율하고 있는 법 규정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아, 누구나 이 공동체 내에서 살려면은 예외 없이 이 당위 규범인 헌법을 지켜야 되고, 이 헌법에 어떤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한다든지 국가 권력 행사를 규율하고 있는 이 내용을 지켜야 된다는 이 말인 거죠, 여러분. 누구나 예외 없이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자, 두 번째로 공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법 규범을 공법, 사법으로 나누는데 헌법은 공법에 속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나라 법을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 거죠. 아, 우리나라 법을 여러 가지 다각적인 측면에서 나눌 수 있는데, 자, 우리 전통적으로는 이제 법을 공법과 사법으로 나누는데, 자, 공법은 뭐냐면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규율하는 법이 공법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면 헌법이라든지 행정법, 자, 이런 것들이 공법에 속하겠죠. 그렇죠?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설정하니까. 자, 사법은 뭐냐면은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규율하는 게 사법인 거죠. 대표적으로 민법이 있겠죠. 민법. 자, 민법이 개인과 개인 간의 관계를 뭐 이렇게 규율을 하고 있죠. 어떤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렇죠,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법 규범을 공법과 사법으로 나누는데, 자, 헌법은 당연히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설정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설정하기 때문에 당연히 공법이겠죠. 왜냐면 헌법사항 보세요. 헌법사항에 어떤 국가 조직과 권력에 관한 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국가는 뭐죠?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는 데 있기 때문에 헌법이, 그 다음에 국가의 조직과 구성에 관한 사항도 결국은 국민의 기본권을 최대한 보장하는 쪽에 있기 때문에, 보장하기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결국은 헌법은 국가와 나와의 관계, 즉 국민과의 관계를 설정하고 있는 거죠. 행정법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행정법도 어떤 행정행위를 함에 있어서의 어떤 이제 국민에게 미치는 그런 영향을 고려해서 어떤 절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죠. 이걸 지켜야 된다는 그런 게 행정법인데, 그렇다면 결국에는 어떤 국가 행정기관과 나와의 관계, 국민과의 관계를 규율하기 때문에 공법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대표적인 공법에 속하는 거는 당연히 헌법과 행정법이 있고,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사법에 속하는 게 뭐가 있냐면 민법이 있는 거죠. 자, 헌법은 자, 이 공법, 법 중에서도 자, 공법성을 갖는다. 자, 이런 거죠. 네, 세 번째로 국가 최고 규범성. 당연하겠죠. 헌법은 한 국가에 있어서 최고법의 지위를 가짐. 자, 전 시간에 봤죠. 이 피라미드 헌법이 가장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법률, 명령, 그 다음에 규칙. 자, 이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거죠. 피라미드식으로. 네. 그래서 모든 법률, 명령, 뭐 규칙, 뭐 조례 이런 것들은 자, 어디에 부합해야 된다? 자, 최고법인 헌법에 부합돼야 되고, 이 헌법에 부합되지 않는 법률 이하의 법령은 뭐죠? 네, 당연히 위헌법률 심판 바로 받는 거죠, 여러분. 네. 자, 내용적 특성을 볼까요? 내용적 특성 이미 제가 다 얘기했습니다. 기본권 보장 규범성. 그렇죠, 여러분. 자, 헌법은 국민의 기본권을 규정하고 이를 보장하는 규범들을 두고 있다. 예를 들면 뭐 법원 규정이라든지 헌법재판소 등과 같은 국가기관에 의해 헌법에 따른 기본권 보장이 이루어진다. 자, 이런 거죠. 아, 헌법은 내용적 특성 기본권 보장 규범성을 가지고 있고, 이건 당연한 거죠. 자, 그 다음에 국가의 조직적, 수권적, 권력 통제 규범성. 그렇죠. 자, 국가의 조직적은 뭐죠? 원래 헌법은 국가의 조직과 구성에 관한 사항 많이 있었죠. 고유한 의미 헌법인 거죠. 당연히 그래서 헌법은 뭐죠? 국가 조직적, 네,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수권적 특성을 가지고 있다. 자, 수권적과 권력 통제 규범성은 뭐예요? 국가의 조직과 구성에 관한 사항은 당연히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근대 입헌주의 헌법으로 넘어오면서 권력 분립 원리가 그 헌법에 들어가게 되고, 자, 권력 분립이라는 것은 뭐냐면 입법, 행정, 사법을 세 가지로 쭉 찢어놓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입법은 국회, 사법은 법원에, 행정은 정부에 하면서 헌법이 각각의 권력을 누구한테 주고 있어요? 정부, 법원, 국회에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수권적 이라는 거, 수권적, 그렇죠. 권력을 수여한다. 그래서 수권적, 그렇죠. 헌법은 누구에게 권력을 줄 것인가? 즉 우리 헌법 예를 들면 삼권으로 분립해서 정부, 그 다음에 법원, 국회에다가 입법, 행정, 사법을 이렇게 수권하고 있다. 그래서 이 헌법은 수권적, 그 다음에 권력 통제적 규범성. 그렇죠. 헌법은 이 권력, 입법, 행정, 사법을 가지고 있는 이 법원, 행정, 법원, 정부, 국회가 뭐죠? 서로 통제하고 견제와 균형을 통하고, 그 다음에 니네들이 그런 이제 권력들이 뭔가 권한을 행사하려고 할 때는 당연히 정해진 절차에 의해서 헌법과 법률에 정해진 절차에서 그 권한을 행사해야 된다. 자, 이런 권력 통제적 내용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헌법의 <clears throat> 이 내용적 특성을 보면 어떤 국가의 조직적 또는 뭐 수권적, 권력 통제적 규범성을 띠고 있다. 자, 이런 거죠, 여러분. 자, 뭐 권력 분립의 원칙에 따라서 국가 권력 배분을 분석하는 규범을 두고 있으며, 그렇죠, 여러분. 네. 그 다음에 각 국가기관에 대해 권력을 부여하는 힘, 함, 그렇죠. 그 다음에 국가 권력에 적절한 통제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 아, 헌법은 자, 내용적으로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구나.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헌법은 자, 이념성, 역사성, 가치 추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적인 상황을 반영하고 그 사회가 요구하고 지향하는 이념성을 가진다. 자, 가치 지향적인 법 규범인데, 자, 이념성과 역사성을 갖는 이유는 당연히 이 가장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헌법에서 헌법 전문에 보면 자, 이념성하고 역사성이 강하게 드러난 게 헌법 전문에 있습니다. 여러분 전문 한번 읽어보시고 그 전문을 보면 자, 헌법이 어떠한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지 이 전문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 전문에 이념성, 역사성, 가치 추구성이 가장 잘 나타나고 결국에는 헌법이 자, 이념성을 띌 수밖에 없고 역사성을 띌 수밖에 없는 이유 또는 가치 추구성을 띌 수밖에 없는 이유는 헌법이 제정된 그 당시의 상황을 반영을 하게 되겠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헌법이 뭐 우리나라 헌법이 지금 제9차 개정 헌법이죠. 9차 개정 헌법이에요, 여러분. 1987년에 마지막으로 개정이 됐죠. 1987년에 제9차로 마지막으로 개정이 됐고 우리가 그 법을 지금 헌법을 30년 넘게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헌법이 제정될 당시의 어떤 이념이라든지 그때의 그런 역사, 그렇죠. 그런 역사성을 어디에 반영할 수밖에 없어요? 헌법에 반영할 수밖에 없겠죠. 네. 대통령 직선제가 된 게 물론 그 전에도 있었지만 1987년, 네, 1980년 광주 민주화 항쟁 운동, 그다음에 87년에 결국은 노태우, 그 당시 노태우 대통령이죠. 그렇죠. 그러면 대통령 직선제를 받아들였죠. 그래서 헌법에 대통령 직선제가 지금 규정되어 있고, 자, 그런 이제 역사성이라든 이런 것들을 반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즉 뭐냐면 헌법이 제정될 당시에 국민들, 그 국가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 국민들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역사라든지 이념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들이 추구하고 있는 어떤 가치 추구성이 헌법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거죠. 내용에. 그렇죠. 그 다음에 그게 가장 잘 드러난 게 어디냐면 헌법 전문에 가장 잘 드러나고 있죠, 여러분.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러분. 네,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 그 다음에 헌법은 추상성과 간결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겠죠, 여러분. 헌법이 국가의 최고법으로서 국가의 어떤 조직과 구성에 관한 그런 사항이라든지 국민의 기본권적인 그런 사항들을 갖추고 있는데, 잠시만요. 갖추고 있는데 이 헌법에서 모든 것들을 다 규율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간결성을 갖는 거죠. 간결성. 나머지는 어디서 하고 있어요? 헌법 하위에 있는 법률 이하의 법령에서 쭉 구체적으로 다 나와 있고, 헌법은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그런 사항들을 간결하게 구성하고 있어서 자, 간결성을 갖는 거죠. 내용적으로. 그 다음에 추상성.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인간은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약간 이게 추상적으로 있는 거죠. 헌법이 너무나 구체적이면 뭐죠? 헌법을 해석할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
이해 가시나요, 여러분? 야, 어떤 법률이 되게 구체적이에요. 뭐 학교는 9시 정각, 뭐지죠? 어디죠? 무슨 천문대죠? 그린란드 천문대인가요? 무슨 천문대 표준시를 기준으로 09시에, 한국 시간으로 09시에 바로 와야 된다. 이런 법률이 너무 구체적이면 그 법을 지킬 수 있을까요? 네, 지킬 수 없겠죠, 여러분. 그 다음에 하나라도 어긋나면 바로 처벌을 한다? 여러분 힘들겠죠. 자, 그래서 법률은 약간의 어떤 그 추상성을 갖습니다. 특히 헌법은 한 국가에서 가장 최고의 법이기 때문에 어떤 한 국가가 운영되는 데 있어서 그 안에 살고 있는 국민의 어떤 생활 양식을 규정을 하고 있는 게 헌법이기 때문에 이 헌법은 추상적으로 쭉 규정해 놓은 거죠. 뭐 모든 뭐 예를 들면 헌법 제20조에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갖는다라고 이렇게 약간 뭉퉁그려서 추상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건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관들이 헌법 해석을 통해서 자, 그 헌법 조문을 구체화시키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그래서 이 헌법은 추상성과 간결성을 가지고 있다. 즉, 다른 법 규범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추상성을 더 많이 가진다. 왜냐하면 헌법은 국민의 다양한 생활 영역에서 여러 가지 기본권을 보장하는 규범이기 때문에. 자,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헌법에서 정말로 여러 가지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는 국민을 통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구체적으로 딱 정해놓으면 통합을 못 하겠죠, 여러분. 그렇죠? 너무나 일률적이게 딱 해놓으면 통합을 못 하겠죠. 이렇게 약간 뭉뚱그려서 추상적으로 규정을 해야지만 어때요? 국민의 어떤 다양한 생활 양식, 그 다음에 다양한 생활 영역에서 여러 가지 기본권들을 통합할 수 있겠죠. 네, 통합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헌법은 자, 추상성과 네, 간결성을 갖습니다. 여러분. 간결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어떤 다원주의가 포섭이 될 수 있도록 약간 헌법 규정을 추상적으로 이렇게 해놔요. 뭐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갖는다, 뭐 종교의 자유를 갖는다, 그런 거죠. 뭐 재산권의 내용은 법률로 정한다, 뭐 이런 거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laughs> 네. 11조 평등, 뭐 12조, 13조, 뭐 신체의 자유, 뭐 이런 것들을 규정을 하면서 추상적으로 뭐 규정을 해놓는 거죠. 그렇다고 이 추상적이라는 게 아주 못 알아먹는 말은 아닌 거죠, 여러분. 어느 정도의 어떤 완전히 세부적인 구체적인 건 아니지만 대강을 정해놓는다. 자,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추상성과 네, 간결성을 갖는 게 자, 헌법의 내용적 특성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자, 개방성과 유연성을 갖는다. 자, 헌법은 모든 사항을 빠짐없이 규정하기 어렵고 또 그렇게 할 경우에 오히려 경직성을 가져와 해석의 여지를 전혀 주지 않으므로 적절한 규율 및 뭐죠? 기본권 보장을 어렵게 만든다. 따라서 개방성과 유연성이 필요하다.
헌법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헌법의 모든 사항을 다 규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헌법은 대강만 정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사항들, 예를 들면 뭐 권력 분립이라든지 또는 국민 주권주의라든지 또는 기본권 보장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다음에 국가의 조직, 그다음에 이 조직이 갖는 권한, 자, 이런 중요한 것들을 정하고, 그쵸? 무슨 말인지 아나요? 네, 이런 중요한 것들을 정하고 나머지는 어디다 위임을 하고 있냐면 법률이나 명령에 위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헌법은 다 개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헌법은 모든 사항을 빠짐없이 규정하기 어렵고 제일 중요한 사항들만 규정을 해놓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는 법률과 명령, 그 밑에 하위의 법령에서 뭐죠? 필요에 따라서 뭐 신속하고도 유연하게 뭔가 법률이 제정이 돼서 어떤 국민의 생활 양식을 규율할 수 있도록, 네, 뭐 이렇게 되고 있는 거죠. 근데 헌법이 모든 사항을 빠짐없이 정한다는 것도 당연히 어불성설이고요. 또 그렇게 혹시 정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다면은 너무나 경직된 거죠. 딱 그렇게만 해야 된다는 거. 그렇죠. 국민의 생활이나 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발전해 가면서 헌법이 자주 개정이 돼야 되고 헌법이 개정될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헌법이 모든 사항을 빠짐없이 해놓으면 당연히 유연하지가 않겠죠, 여러분. 유연성에서 떨어지겠죠. 그렇죠. 법률 하나 제정할 때도 되게 어려운데 헌법 개정하거나 할 때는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렇죠? 그렇으니까 1987년 이후로 우리나라 헌법이 한 번도 지금까지 개정이 안 된 거죠. 그 다음에 최근에도 문재인 대통령이 헌법을 개정하려다가 국회에서 경도 미달로 부결이 됐죠, 여러분. 아, 네, 부결이 됐어요, 여러분. <laughs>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헌법의 내용적 특성은 뭐냐면 다 개방성을 갖는 거죠. 네, 그렇죠. 개방성. 네. 개방성을 가지고 그다음에 여러 다양하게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관들이 그 헌법 조문을 해석함으로써 어떤 유연하게 어떤 사회의 어떤 사건에 대해나 또 어떤 사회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잘 대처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자, 헌법은 개방성과 자, 유연성을 내용적 특성으로 한다. 자, 이런 특성을 갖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대상에서의 특성은 네, 다음 주에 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뭐, 네, 장시간 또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십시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잘 보내세요. 네.